따라합시다. 교만은 악이다. 29장에서부터 계속되는 32장까지 연결되는 애굽에 대한 심판의 예언 7가지라 그랬죠. 29장에 첫 번째, 두 번째, 30장에 세 번째, 네 번째, 오늘 31장은 다섯 번째 심판의 예언입니다. 오늘 여기 1절에 보니까 그 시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11째 달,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것은 기원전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전 한 달 전쯤 됩니다. 여호야긴 왕 때 에스겔이 잡혀갔어요. 그때 여호야긴 왕도 잡혀갔습니다. 그때가 바벨론에게 예루살렘이 두 번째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로부터 11년은 바로 시드기야가 통치한 기간이 11년입니다. 11년째 그가 두 눈 뽑히고 잡혀가잖아요. 이때가 약 한 바로 멸망당의 한 달 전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애굽에 대한 예언도 되지만은 또한 유다에 대한 또 예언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간단히 하면 이겁니다. 애굽의 심판을 이야기하는데 왜 전체적으로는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1절에서 9절까지는 앗수르의 그 번영, 크고 화려한 장대한 강대한 그 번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10절에서 18절은 앗수르의 멸망, 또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 앗수르가 그렇게 번영하고 잘 나갔지만 심판당했다. 마찬가지다. 애굽 너도 지금은 잘 나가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너도 애굽처럼 망할 것이다. 이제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라. 앗수르를 본보기로 삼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에 있는 자들에게 교훈을 주는 겁니다. 봐라, 너희들이 과거에 앗수르 의지하다가 앗수르에게 망하지 않았느냐. 앗수르는 처음으로 제국이라는 이름을 붙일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그 애굽은 저리 가랍니다. 그러다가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게 잡아먹히잖아요. 기원전 722년도 호세아 왕이 마지막으로 잡아먹힙니다. 그 주변 모든 나라를 다 잡아삼켰어요. 그 제국이었다. 근데 그 큰 제국도 결국은 몰락하는 걸 보지 않았느냐. 애굽도 마찬가지다. 애굽도 아무리 큰 강대국이라 할지라도 무너지고 만다. 그러니 너희들 애굽 의지하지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할렐루야. 남유다는 바벨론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애굽을 의지했던 것이죠. 애굽의 원조를 요청하고 그러다가 큰 참패를 당한 겁니다. 앗수르의 번성은 애굽의 번성 같았고, 또 앗수르의 멸망은 애굽의 멸망이라는 겁니다. 오늘 보겠습니다. 역사는 팩트입니다. 진실이에요. 역사의 교훈을 삼아야 돼요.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자, 우리 1절에서 먼저 9절까지 보겠습니다. 여기 1절에 보면 11째 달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참, 애굽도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위용을 자랑했어요. 그러나 그보다 더한 나라를 하나 소개합니다. 그게 누구죠? 앗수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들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의 백향목이었네. 그러니까 앗수르의 그 영화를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비유했어요. 백향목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아름다운 그 나무예요. 수천 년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키가 여기 보면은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참 이거는 문학적인 표현이지만 그 정도로 백향목의 키가 크다는 거예요. 평균 레바논 그 숲에 가보면은 그 백향목의 키가 평균 키가 24m예요. 그보다 더 큰 키도 있습니다. 그러니 하늘을 찌를 듯한 것이.
여러분, 마치 창세기 11장 4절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바벨탑 쌓을 때 뭐랬어요? 우리가 탑 꼭대기를 어디에 닿게 하자? 하늘에 닿게 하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내자. 그래요. 이 세상의 모습. 항상 사람들은요, 바벨탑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도 또 바벨탑을 쌓으려고 그래요. 이 역사의 현실이. 앗수르도 바벨탑 쌓다가 망한 거야. 애굽 너도 바벨탑 쌓다가 망할 거라는 거야. 지금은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항상 인생은요, 끝을 봐야 돼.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서 10장 12절에 선줄 알거든 뭐예요? 넘어질까 조심해라. 지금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느냐? 조심해라. 하나님이 너를 끌어내린다. 하나님이 신명기 8장에 보면 경고하잖아요. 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집 짓고 포도원 가꾸고 사업이 잘 되고 모든 것이 평탄할 때 조심해라. 나를 잊어버릴까 한다. 내 손의 힘과 능력으로 이 재물을 얻을까 함이라. 잘 나갈 때 항상 조심해야 돼. 잘 나갈수록 겸손하고 낮아지고 주님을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꼭대기가 구름에 닿았다. 기고만장한 지금 앗수르의 모습, 이것이 애굽의 모습과 같다는 겁니다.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심어진 것을 두르며 뚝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 미치. 정말 쫙쫙 뻗어갑니다. 여기 5절에 모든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마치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잘 되는 거예요. 크고 크며 번성하며 쭉쭉 뻗어나가고 6절에 공중의 모든 새가 가지에 깃들이며 주위 모든 나라들이 주변 국가들이 와, 와 앗수르 앗수르 하면서 빌붙어 사는 것이죠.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 거죠. 주위의 모든 큰 나라가 거기 있으니, 붙어 있으니 앗수르는 얼마나 큰 제국이겠어요. 제국. 무너지고 맙니다.
아름답습니다. 7절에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워. 어느 정도냐? 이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여기 하나님의 동산, 하나님의 동산이 왜 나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 하나님이 기르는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은 그게 게임이 안 돼요. 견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동산의 그 잣나무도 큰 건데 그 굵은 가지가, 예? 그 잣나무가 그 굵은 그 앗수르의 굵은 가지만 못하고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그러니까는 앗수르의 백향목하고는 게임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보세요. 교회가 세상과 비교할 때요, 참 초라해요, 여러분. 기죽지 마십시다. 할렐루야. 그 위용에 압도당해가지고 그 세계 유수한 부자들 보세요. 100대 부자들 보세요. 5대 부자들 한번 그거 보세요. 기업들 한번 보세요. 그 기세가 눌려가지고 꼼짝달싹 못하는, 그리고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헷갈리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들은 하나님도 안 믿고 십일조도 안 드리고 교회도 안 다니는데 뭐 이렇게 잘 되냐. 속지 마십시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아멘. 여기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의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악인이 의인보다 더 잘되니 의인이 부러워할 정도가 됐다는 겁니다. 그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거기다 줄 치세요. 9절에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하나님이 하신. 악인도요, 하나님이 일반적인 은혜를 주십니다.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면, 종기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이 되는 거예요. 시편 49편 20절에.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을 주고 건강을 주고 권세를 주고 막 이렇게 해서 깨닫게 하는 거야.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 왜 이렇게 잘 되지? 재수가 좋아서가 아니고 자기가 똑똑해서가 아니고 그 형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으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또 역사. 어떤 사람은 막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어떤 사람은 막 잘 되게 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근데 이 잘 될 때 이게 하나님을 깨닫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오죽하면 아굴이 나로 하여금 부유하게 말아주십시오. 내가 혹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합니다. 그만큼 이 번성, 번영, 이건 위험한 겁니다. 함부로 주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함부로 번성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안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게 오히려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다. 자, 10절 한번 보십시오. 이제 두 번째 단락. 앗수르가 그렇게 잘 나가더니 어떻게 됩니까? 망하더라는 겁니다. 왜? 이유가 있습니다. 10절에 시작. 그러므로 10절 줄 주세요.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뭐요? 마음이 교만. 이게 문제랍니다. 아니, 잘 되면은 더 겸손해야 되는데 마음이 교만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손에 잡히는 것 때문에 이게 마음이 교만해져. 이 성경 전체 이야기. 참, 그래서 여러분 예수 바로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잘 되면 잘 될수록 더 낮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 겸손해져요. 더 주님 앞에. 저는 그래서 누가복음 5장 8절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 밤새도록 베드로가 고기를 낚았지만 한 마리도 낚지 못했어요. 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한 마리도 낚지 못했지만 밤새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라 할 때 두 배가 가득했어요. 막 그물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에 누가복음 5장 8절에 베드로가 주님 앞에 달려와가지고 무릎을 딱 꿇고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서 난 감당하지 못해. 나 같은 죄인이 잘 될수록 자기 죄가 드러나야 돼. 아멘이십니까? 번성이 흑암이 아니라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눈을 가리우는 게 아니라 뭐가 형통하고 잘 되고 번성하고 번영하고 축축 나갈 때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돼. 당장 교회 와가지고 무릎 꿇고 하나님 회개합니다. 지화자 좋다고 잔치 벌일 때가 아니란 말이지. 승승장구할수록 점점 낮아져서 기도가 응답됩니까? 무슨 문제가 해결됩니까? 회개하세요. 할렐루야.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이런 일을 감당합니까? 그래야 마음이 교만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래서 한동안 설교할 때 여러분들이 잘 될 때는 꼭 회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무릎 딱 꿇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깨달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보통 잘 되면요, 회개를 안 해요. 내가 당연히 받을 거 받은 것처럼, 내가 노력해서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당연히 잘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요. 죄를 깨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앗수르가 뭐 잘나서 하나님 번성을 했었어요? 깨달으라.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거기다 줄치세요. 내가. 9절에는 내가는 하나님이 번성하게 했어요. 그런데 11절에 이제 내가 교만한 자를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예요. 바빌론에게 넘겨줄 걸 말합니다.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바빌론이 와서 앗수르를 멸망시키는 거예요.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습니다. 거기다 내가 줄치세요. 내가 그의 악으로, 즉 앗수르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냈습니다. 11절에 교만, 10절, 여기 10절에 교만, 11절에 뭐예요? 악 줄치세요. 따라합시다. 교만, 악. 이건 악이다. <laughs> 교만은 악이다.
세상에는요, 교만하다고 해서 고소당하거나 교만하다고 해서 감옥 가지 않습니다. 5년, 10년 형 살지 않습니다. 무기징역 당하지 않습니다. 사형 당하지 않습니다. 교만하다고 해서. 하나의 부도덕하고 그럴 수는 있어도 성경은 교만은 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율법 전서에는 교만은 악이란 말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에는 교만은 악이다. 다 합시다. 교만은 악이다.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는 교만은 모든 죄악의 어머니라 그랬어요. 악의 뿌리라. 악의 뿌리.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함부로 교만하면 이 마음이 교만하다, 마음에 악이 가득한 거예요. 그 좀 꼴랑 돈 좀 있다고 해서, 그 쫄랑 뭐 잘 된다고 해서. 잠언 21장 4절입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은 다 죄니라. 악이라는 것이죠, 교만. 웃시야 왕 보세요. 역대하 26장 16절 말씀에 웃시야 왕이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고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더라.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향을 지가 피우는 거예요. 주제를 파악을 못하는 것이죠. 이 교만하게 되면요, 주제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교만 떠는 거 보면요, 주제 파악이 안 돼요. 몰라요. 디모데전서 6장 4절에 교만하면 아무것도 모른다 그랬어요. 겸손해야 눈이 열립니다. 아멘. 말라기 4장 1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과 같은 날이 이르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불 살라버린다 그랬어요. 아니 뿌리까지. 하나님은 교만은 절대 두지 않습니다. 따라합시다. 교만은 악이다. 12절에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굵은 가지가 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안에 떠. 하나님에게도 버림받지만 사람에게도 버림받습니다. 다 떠납니다.
교만한 자가 잘 될 때는 거기에 붙어 있지만 교만한 자가 망해보세요. 다 떠납니다. 돈 있을 때는 사람이 붙지만요, 돈 떨어져 보세요. 다 친구고 가족이고 뭐고 없는 거죠. 13절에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새 끝까지 있으리. 자, 이 교만한 악을 하나님이 심판하는 이유가 있어요. 주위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따라합시다. 교만하지 마라. 앗수르가 망했으니 애굽아 교만하지 마라. 너도 망한다. 유다야 너도 망한다. 교만하지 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 새벽에 온 분들을 이야기합니다. 교만하지 마라. 샘플을 봐라. 본보기를 봐라. 역사의 교훈을 보고 타산지석으로 삼으라. 역사는 되풀이 된다. 조심해라. 14절에 시작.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주 여호와께서 15절에 말씀하십니다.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할 것이다. 내가 줄을 치세요. 16절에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가, 내가 하나님이 번성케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은 망하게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지만 죽이기도 하고 부욕해 하시더만 가난하게 하신다. 사무엘상 2장 6절 7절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자, 17절까지 쭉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너! 따라합시다. 너! 지금은 앗수르를 쭉 이야기했어요. 3절에서 17절까지 앗수르의 번영, 앗수르의 심판, 교만한 악을 심판한 걸 이야기하시더니 갑자기 18절에 너에다 줄을 치세요. 여러분, 너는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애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18절에 느닷없이 너! 오늘 하나님께서 누구누구는 어떻고 뭔 어떻고 역사는 어떻고 앗수르는 어떻고 바벨론은 어떻고 애굽은 어떻고 쭉쭉 이야기하다가 너, 하나님 나를 가리키면서 너! 하는 거예요.
지금 앗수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너를 이야기하는 거다. 아멘이십니까? 18절 읽어봅시다. 시작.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공과 같은 거, 애굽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가. 에덴의 나무들도 마찬가지다. 교만하면은 전부 다 지하로 내려간다. 스올로 내려간다. 심판이다. 거기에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같이 누리라. 수치당한 거, 버림받는다는 것이죠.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애굽의 바로, 그의 모든 여호와의 말씀. 그러니까 지금까지 앗수르를 쭉 이야기하면서 누굴 이야기하는 겁니까? 너 애굽, 너도 마찬가지다. 너도 교만하면, 악을 행하면 너도 이와 같이 앗수르 같이 망할 것이다. 여러분, 바벨론이 애굽을 친 것 같지만, 바벨론이 앗수르를 망하게 한 것 같지만 결국은 누가 한 겁니까? 내가 한 거다. 나, 너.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번영한 것 자체가 잘못이 아니에요. 부유한 게 잘못이 아니에요. 권세가 많아지는 거, 형통한 게 잘못이 아니에요. 악인의 형통이 죄지 의인의 형통은 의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형통한 게 잘못된 게 아니고, 번성한 게 번영한 게 잘못된 게 아니고 교만이 잘못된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은, 우리는 그래서 예수 믿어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붙들어야 돼. 예수 안에 살아야 돼. 할렐루야. 예수 외에는 겸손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딸딸딸딸 외우잖아요. 야고보서 4장 6절에 네? 겸손한 자에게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할렐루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이게 도덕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겸양, 지덕, 미덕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예수 이야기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교만은 악이다. 이 말은 겸손은 선이요, 거룩이요, 의다. 할렐루야. 이 겸손은요, 사람에게 없습니다. 세상에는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래서 이 겸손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스가랴 9장 9절에 보십시오. 왕이 오시는데 그는 공의를 베풀며 구원을 베푸는데 겸손하여, 따라합시다. 겸손하여 나귀를 타는데 곧 나귀 새끼를 타죠. 스가랴 9장 9절에 이미 예수님이 겸손할 것을 이야기했어요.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 타고 임성하신 그분은 겸손한 왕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아멘. 그분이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거는 교만을 이야기합니다. 교만의 무거운 짐을 지고 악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자들아 내게로 와라. 교만에는 쉼이 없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29절에 따라합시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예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형통하십시오. 예수 안에서 번성하십시오. 예수 안에서 높아지십시오. 예수 안에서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예수 안에 겸손이 있습니다. 이 겸손의 복을 마음껏 누리고 주님을 자랑하는 멋있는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손 들고, 자, 두 손 드세요. 여러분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회개하세요. 뭐가 척척척척 풀려나갑니까? 회개하세요. 잘 될수록 회개하고 잘 될수록 겸손해요. 회개, 겸손, 순종만이 여러분들이 살 길입니다. 주 이름 부르며 나갑니다. 주여.